바짝 붙어 있습니다. 이규태의 수비 밀고 들어갑니다. Shot clock 5초 돌면서 두 명이 붙습니다. 더블팀 수비 들어가는 연세대학교. 하지만 이렇게 되면 공간이 남습니다. 그리고 스크린 받고 안쪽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차민석의 자유투 놓치지 않습니다. 김승우 선수의 멋진 득점과 함께 스코어는 20점 차까지 벌어집니다. 윤원상 그리고 마지막 넘어지면서까지 슛을 연결해봤었던 13번 차민석. 차민석의 자유투 들어가지 않습니다. 차민석 미리 들어왔다는 판정이 있어서 다시 한번 2구째 이 역시 들어가지 않습니다. 공격하는 흰색 유니폼 연세대학교입니다. 국군체육부대 공격권이고요. 빠르게 들어갑니다. 하지만.